안녕하세요 여러분, SMDV 대표 김종석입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사랑에 힘입어 오늘도 행복한 2022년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러한 성원과 사랑에 보답고자 오늘도 좋은 제품, 좋은 서비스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SMDV가 가는 걸음걸음마다 여러분들이 항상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민족의 대명절 추석은 온 가족이 모이기에 유난히 밝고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밝은 날에 모든 분들과 함께 즐거운 명절, 행복한 명절 보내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모든 분들 행복한 추석 보내시고 추석 뒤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MDV 구독자 여러분. SMDV와 함께하고 있는 모델 OI라고 합니다. 2022년 추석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임성훈 작가입니다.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벌써 이제 가을이 찾아왔죠. 가을이 오니 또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이 찾아왔습니다. SMDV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요. 또한 멋진 작품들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작가의 가려운 부분들을 잘 긁어주시는 SMDV 또한 건강하고 편안한 추석 보내시고요. 더더욱 새롭고 좋은 제품 기대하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SMDV 화이팅!
안녕하세요. 모델 이람지입니다. 정말 2022년 진짜 한 해가 빨리 갔습니다. 그래서 또 추석 연휴가 또 이제 코앞에 있는데 남은 시간들 잘 의미 있게 보내시고 또 추석 연휴에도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가족분들과 친척분들 정말 의미 있는 시간들로 가득가득 채웠으면 좋겠고요. SMDV 많이 사랑해주세요. 람지도 많이 사랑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MDV 구독자 여러분, 레이 작가입니다. 이제 추석이 곧 다가오고 있는데요. 가족분들과 친지분들과 즐거운 시간 되시고 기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지속해서 SMDV 제품들 사랑해 주시고, 이제 개인적으로도 관심이 많은 B240 모델 곧 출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빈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다들 잘 지내고 계셨죠? 저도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모두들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푹 쉬실 수도 있는 그런 행복한 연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SMDV도 지금처럼 많이 꾸준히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모두들 행복하세요.
SMDV 구독자 여러분, 띵하! 모델 홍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2022년 추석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한 해 동안 SMDV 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추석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남은 한 해도 건강하시고 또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저희 SMDV 저 모델 홍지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SMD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롭게 SMDV에 합류하게 된 사진작가 염호영입니다. 여기는 저희 부장님 로마입니다. 네, 올 추석 가족들과 뜻깊은 명절 잘 보내시고 맛있는 것 많이 드시고 행복한 추석 되시길 바랄게요. SMDV 많이 사랑해주세요. SMDV 화이팅! 양! 음? 음.
네, 안녕하세요. SMDV 구독자 여러분. 네, 저는 SMDV에서 한 4번 정도 출연을 했었던 모델이자 쇼호스트 김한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인사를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께 좀 추석을 맞이해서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네, 저희 SMDV 항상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SMDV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추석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이번에 SMDV와 함께 하게 된 포토래퍼 이작입니다. 저는 주로 강의와 제품 촬영하고 있는 포토래퍼로 SMDV와 함께 하게 돼서 여러분들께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SMDV와 다양한 제품 촬영 방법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 계획인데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민족의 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2022년 추석 가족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SMDV도 사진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좋은 제품과 좋은 서비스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2022년 추석 재밌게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SMDV 순두부 구독자 여러분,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벌써 2022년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올해도 SMDV와 함께 많은 작업을 해왔었는데요. 여러분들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자님들의 관심과 성원에 보답하고자 앞으로는 더욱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다가오는 추석에 가족의 따뜻한 정을 느끼시는 연휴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SMDV도 앞으로 건승하시고 좋은 제품 많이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감사합니다.